지은아, 쓰레기 봉지 좀 들고 나온나?
네. 아,
나는 봉지 큰 거 할래.
이것도.
잠깐만. 쓰레기 집게. 그렇지. 집게로 놔놨고, 장갑 다 끼고.
우리 뭐 하는 거예요?
이게 낚시하는 것도 사실 중요하지만, 이래 와보면 쓰레기가 너무 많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 솔선수범해서 낚시터 오면 우리 쓰레기만 이때까지는 좀 치우는데 급급했는데, 이제 주변에 적어도 우리가 낚시하던 주변, 그리고 뭐 길 옆에 조금 이래 쓰레기들 있는 거 그래 치우고 해야 여기 섬에 계시는 분들이 사실 낚시꾼들이 와서 자꾸 어지르고 이러면 뭐 입장을 바꿔 생각해도 사실 짜증 나잖아.
그렇 맞아요.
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깨끗이 치우면 섬에 계신 분들도 섬 주민들도 우리를 뭐 오면 또 반갑게 해줄 수도 있고, 또 사실은 이 쓰레기를 우리가 잘 치워야 돼. 와서 이만큼 누리고 놀고 하는데 우리가 그거를 안 치우고 버리고 가고 좀 귀찮다고 그건 아닌 것 같거든. 그래서 쓰레기를 싹 줍고, 또 다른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쓰레기 주우시고 이러면 이 낚시터가 그만큼 깨끗한 낚시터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
요즘에 플로깅이라고 이렇게 자기 취미생활 하면서 쓰레기 줍는 그런 것도 유행한대요.
우리는 우리대로 또 이렇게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동참하고, 그래서 이 낚시를 할 때는 낚시 재밌게 하고 또 쓰레기는 쓰레기대로 줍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계속 그렇게 하자. 저 끝에 방파제 가서 저쪽 길 따라 있는 거 싹 줍자 깨끗하게. 야, 이 낚싯줄 이런 게 안 좋다고. 짐승들을 고양이 같은 것도 걸리가 또 다칠 수도 있고.
어, 맞아. 바늘 있어가지고 위험하다.
왕건이다.
와, 미쳤다.
아, 이 좀 양심 불량이다. 와. 그걸 적어도 자기 것만 가져가도, 야, 이 한 번 봐봐라, 이게. 이봐. 아, 이거 뭐 다 먹은 쓰레기.
뭐 어디 하나도 안 들고 갔다.
이봐. 그래, 이건 좀 너무했다.
아, 근데 좀 심각하네.
심각하지.
아까 여기 깨끗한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.
이게 없는 게 아니라니까. 곳곳에 숨겨져 있다니까. 또 우리 후손들이 해야 될 건데 너무 여기는 그래도 좀 깨끗하네. 야,
헐. 저게 뭐람.
자리인가 보네. 여기는 내가 보기 바닥을 질질 끌어, 멀리 던져서 바닥을 질질 끌어야 될 것 같구만. 이 모래밭일 것 같은데. 지금 이 조류가 없기 때문에 채비가 잘 안 흐르잖아.
네.
그 인위적으로 살살 가마가 당기면서 이동을 시켜주든지, 조류가 약하게 오른쪽으로 가기는 가거든.
네.
그걸 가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1, 20cm씩 줄을 조금씩 조금씩 주라고. 그래 지가 계속 진행을 할 수가 있잖아. 지가 진행을 해야 고기가 있는 쪽으로 가서 입질을 받을 수가 있는데, 한 자리에 그냥 계속 잡고 있으면 입질을 받기가 힘들다고.
나 잡았다. 바닥인가? 아니겠지? 충격. 아빠, 얘 올라왔어요. 띠르, 띠르, 띠르르. 춥나 물이 차갑나 본데? 얘를. 무서워.
야, 잡어가 많네. 미끼를 바꿔봐야 되겠다.
약간 내 경단 따먹고 그냥 가는 것 같은데, 딱 보니까.
의심처럼 들어봐라.
그냥 좀 안 먹고 그냥 계속 그냥 쬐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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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.
원래 경단은 그런다. 요래 뜯어먹고 있으면 큰 놈이 와서 이러면 먹는다.
아, 그런 거예요?
그렇지. 경단 자체가 그런, 그래서 잡어가 다 못 다물 때 나중에 큰 기시가가 계속 한 자리에 계속 해야 돼. 거의 호수에서 하는 낚시네.
잡았다! 바닥 아니지? 바닥 이거.
큰 거 잡았네.
<laughs> 야, 지구를 잡은 것 같습니다. 이유가 이렇게 굵게.
그렇지. 그 밑에 터진다.
오, 진짜 신기하다. 아까 입질을 잃어버릴까봐 너무 겁나갖고.
잘 안 잡힌다니까. 팔자 강해서 그 밑에가 항상 터진다.
고기다, 고기. 고기다. 와, 물고 가만히 있네. 고기 맞다. 완전 바닥 치놓으니까 막 꺽지고 물었네. 아, 바닥에 이놈 원래 세게 입질 안 하지만은, 어이구, 먹다. 어여여여여여여여. 바닥 깔았더만. 제법 크다. 이야, 매운탕거리 나왔습니다.
저거는 놀래미예요?
어이, 쏨뱅이. 좋은 고기. 그 이상한 느낌이 좀 이상하더라. 쎄하더만. <laughs> 물이 차분갑다. 진짜 꼼짝을 안 하고. 이 한겨울에는 채비가 흘러가다 서는 것도 입질인 경우가 많아. 이 자리는 제가 낚시를 한두 시간 해보니까 들물 시간에 조류가 왼쪽에서 안쪽으로 감아들면서 아주 약하게 흐릅니다. 근데 지금 3시가 만조였는데 지금 그 3시가 이제 거의 지난 것 같은데 조류가 조금 전에 불과 1, 20분 전에 바뀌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류가 흘러갑니다. 이때까지는 오른쪽을 계속 공략을 하다가 입질 뭐 잡어 입질 정도밖에 없고 거의 미끼만 따먹혔는데 지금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물이 밀고 방파제 저쪽 왼쪽 끝에서 부딪혀 나온 물이 요 앞에 전방 약 15m 정도에서 합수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지점을 집중적으로 지금 노리고 입질을 따문따문 받고 있는 상황인데, 밑밥도 오른쪽 상단에 조금 치주고 지금 요쪽 부딪혀 나오는 조류 상단에 조금 밑밥을 쳐서 저쪽으로 제 채비가 있는 대로 지금 같이 흘러가도록 그렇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조짐이 좋으면 입질이 좀 더 오지 않을까, 예, 그런 기대치가 있습니다. 어차피 오후 무렵에 지금 입질이 오는 타이밍이니까 계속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입질이다. 한 마리 걸었다. 오, 힘쓴다. 한 마리 걸었습니다. 감시 같은데.
진짜?
오, 힘쓴다. 힘쓴다. <laughs> 옆에서 망했다. 아빠 고기 잡는데 이 사람아, 니는 망했대가 될 일이가 지금.
아니, 빨리 해야 된다.
야, 실키겠다, 실키. 참돔이네. 아, 혹돔이네. 우와, 이게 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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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짧다.
아이고, 아이고 무거워라. 아이고 뭐.
아, 나 이런 거 잡으시는 분 처음 봤네.
지가 무네. 물이 차분갑다. 혹도미기 무는 거 보면. 혹도미기. 아닙니다. 혹돔입니다.
우와, 엄청 크다.
지연아, 잡았지롱. 찜 해먹고 이런 맛있다. 별로 안 돼. 일단 살려놓고. 이빨 봐라. 삼킨나. 웽이 웽이. 사투리로. 아, 감시인 줄 알았는데 이게 딱 물면 감시 같거든, 겨울에도. 예, 잠깐 편하고 쉽게 바늘을 묶는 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금방 혹돔이 물어서 너무 깊이 삼켜서 바늘을 제가 그냥 잘라버렸는데, 손가락 돌리기 묶음이라서 숙달이 되면 5초 10초 만에 쉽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처음에 이렇게 바늘이 살짝 걸쳐 가지고 한 바퀴를 살짝 돌립니다. 한 바퀴를. 자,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한 바퀴를 살짝 돌립니다. 이렇게 처음 동작이 손가락 들어가서 하나, 두 번째가 둘, 세 번째가 들어가는 거예요. 들어갈 때 손을 조금 벌려 셋, 넷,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예, 일곱, 여덟 차례 반복을 하면 양쪽을 당기면 약 한 10초 넉넉 잡아서 10초면 다 묶이게 됩니다. 이게 숙달이 되면 불이 없는 밤에도 묶을 수가 있고 상당히 빠르고 편리합니다. 예, 매듭도 강하고. 자, 다 된 모습은 지금 요렇습니다. 예.
내 거 뭔가,
저희 이쪽이 지금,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물이 잡히네.
내 거 뭐 들어간다. 오, 찌 없어졌어요. 아, 아니네. 아직 있네.
뭘 없어지고 있는데.
없애고 싶다. 찌가 없애지는 그 시원함 느끼고 싶다.
내끼 없어질라는데.
둘이 같이 지금 쌍으로 내려가고 있어. 아빠 거.
아, 한 마리 걸었다. 한 마리 뭐 온다. 봐라, 온다 이거. 한 마리 온다. 니는 깡이다. 내만 왔다.
난 왜 깡?
봐라, 볼라우가 또 꺽적오네. 왔지롱 왔지롱 왔지롱. 봐라, 내가 그 물이 그쪽에 잡힌다 놨더나.
아니, 근데 왜
뭐 근데 뭐
왜 나는 왔다가 갔고 아빠는
왔다 갔는지 안 왔는지 그거는 그래 말하면 곤란한데.
스트레스.
그리고 아까 거보다 조금 적어도 그래도 이게 워낙 맛있는 고기라서. 입 벌리보자 한번.
신나 보이는 거야.
벌리 봐라. 어디가 입인지를. 이 밑에가 입이지. 이거 입이고 자석이요. 잡았지롱.
아빠 근데 안 추워요?
얼굴만 조금 춥네. 니 춥나?
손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.
나는 바지가 따뜻해서 그런가 뭐 따뜻한데. 난 밑에가 좀 따뜻하면 추위가 좀 덜 타더라고.
근데 보통 가면 겨울에 낚시를 가잖아요. 어떻게 입고 가요, 보통?
기본적으로 이 발수가 좀 잘 되는 옷을 입어야 되거든. 그래야 이제 땀이 이제 밖으로 배출이 잘 돼야 이게 건조가 해서 뽀송뽀송하단 말이야. 그 위에는 좀 얇은 기능성 그런 거 여러 겹 이런 거 벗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여러 겹 입어 가지고 더우면 또 벗으면 되고, 밑에도 기본적으로 내인은 발수 잘 되는 걸 입지만 구스다운 그런 게 나오니까 입으니까 뭐 그냥 지금도 뭐 거의 추위를 못 느끼잖아.
네. 지금 사실 위에 아까 귀랑 손이 좀 추운데 진짜 다리는 약간 이불 속에 있는 느낌?
구스다운 입으니까 뭐 최고인 것 같아 요즘. 낚시할 때도 좋고.
약간 맨날 이거만 입어도 될 것 같아.
채수도 복도 많아.
또?
오이샤 지연아. 오,
또?
오, 쏨뱅이 떠올랐다.
우와.
오이샤, 씨알 좋다. 오이샤, 샤, 샤, 샤.
우와.
오, 뭘 안 돼.
안 되겠다.
잡았다. 와이 크다. 어? 지은아, 지.
아, 못생겼어. 아빠 닮았네.
니 닮았구만. 이게 못생기다. 이게 얼마나 맛있는 고기인데. 야, 오늘 한 껍데기다, 야. 어? 또 잡을 수 있다네.
오. 나이스. 가자. 온다, 쏨베이. 와, 이제 줄도 잘 안 보이네요.
잡았다.
잡았나?
그런 것 같은, 아닌가? 아닌가? 어? 아닌가? 맞는가? 아닌가? 어? 맞는 것 같아! 뭔가 잡았어! 쐐기 아니겠지? 쐐기의 느낌이 자꾸.
볼락 같다.
띠든 띠든. 오, yes!
볼락 아이가? 맞네.
오, 예!
오, 밤에 강하고.
볼락우. 볼락. 와, 가면 이제 볼락 잡히는 시간대라. 와, 드디어 만질 수 있는 고기야. <laughs> 응. 담아봐. 아이, 됐다. 와, 볼락 잡았어. 볼락, 볼락! 볼락 한 마리 드디어 잡았어요. 오.
내가 더 크다, 이 지연아. 또 갈라이 볼락이 또 이래 올라오노. 신경 쓰이네. 저녁이 돼 볼락이 딱 올라오네 또.
잡고 싶다. 오, 놀래, 고양이야. 놀래라. 놀랬다, 애가. 어? 놀랬잖아.
오늘 끝.
나 뭐 잡은 것 같아.
닌 더 잡?
아마?
모르는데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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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?
올라가 이가.
뭔데? 아, 또 쐐기 아이가. 쐐기같이 생겼는데. 잠깐만, 쐐기.
쐐기가. 쐐기 선수네.
아니, 잠깐만. 이거 안 보인다. 맞지? 쐐기 맞지?
끝. 두 마리를 한꺼번에 굽어야 되겠다. 맛있겠다.
오.
진짜 맛있겠다. 니 원하는 비주얼 됐네.
응.
아, 굴도 올려봅니다.
와, 굴. 여기 여수라서 굴이 엄청 싸잖아요, 맞죠?
싼 거도 있지만 제철이니까 맛도 좋고 작아도 알이 알차더라 이가. 방 하나 신고 이러니까 너무 따뜻하고 아이고 행복한데.
이 정도 익으면 되는 거죠.
이런 게 딱 됐다. 좀 많이 익었다.
아, 너무 큰가?
하나 먹어봐도 되나?
네.
야, 맛있겠는데. 오징어 완전 순대 같아. 꼭 생긴 게.
이거 약간 섞어요.
그냥 난 몰라. 마요네즈 찍어서. 자.
맛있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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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?
진짜 고소하게 맛있다. 야, 너무 맛있는데.
역시 오징어는 반건조. 맛있다. 고소하고 맛있다.
이렇게 맛있을 줄은 진짜 몰랐다.
살짝 불 냄새가 나니까 더 맛있네. 탁월한 선택이었다.
그 베란다에서 집에서 말려왔어요. <laughs>
잘했다. 굴도 바글바글한다 지금. 물론 좀 더 익어야 되고. 꼭꼭 씹어 먹으라.
옛날에 사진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우리 집에 수족관이 있었잖아요.
해수수족관.
그 뱅에돔 있고 말미잘 있고 감성돔도 있었고 막 이랬었거든요, 분명히.
바닷고기 키우는
근데
게도 있었고. 조그만한 게.
그 집에 가면은 이렇게 아무도 없는데 <laughs> 파란 색깔 불이 뻥 켜지면서 그 걔네가 나를 반겨줬던 사진이 딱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때도 계속 우리는 낚시 뭐 관련 일을 엄마 아빠가 다 하셨고, 그 아빠가 내가 어릴 때부터 기억하는 한 계속 낚시 일을 하셨단 말이야. 낚시 관련 업을. 그래서 어떻게 낚시를 사람들은 대부분 좋아하기만 하잖아요. 근데 좋아하고 취미로 이제 즐기는 정도에서 어떻게 일을 그쪽으로 하게 된 거예요?
아빠가 원래 낚시를 좀 좋아했고 초등학교 때부터 낚시를 했고 원투 낚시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, 이제 아빠가 이제 학교 대학 다 졸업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 이제 외국계 그 회사에 직장 생활을 했다고. 시간도 많고 뭐 여유가 좀 있었지. 그러다가 이제 뭐 맨 처음에는 그 같은 낚시의 사람들을 같이 놀 공간을 마련한다고 이제 조그만 공간을 하나 세를 냈는데, 그래 어찌 하다 보니 온 사람들이 또 자꾸 낚시점을 해라고 그래서 결국은 <laughs> 낚시점을 또 했어. 했는데 뭐 그걸로 어떻게 해서 뭐 돈을 벌겠다 그런 생각도 전혀 없었고, 그냥 막 그냥 다 같이 쉴 수 있는 공간을 하겠다고 그렇게 했는데, 거기서 또 한 번 더 확장을 해가 로타리에 낚시점을 한 6, 70평 되는 걸 일을 저질렀다고.
그게 독도 낚시, 유엔 로타리에 있었던 독도.
그렇지. 지금은 뭐 없어졌지만. 그래서 그때 할 때 상당히 이 영업이 잘 됐어. 잘 됐는데 이제 매일 보면서 느끼는 게 한 가지가, 사람들이 초심자일 때는 이 제품을 권해줄 만한 게 국산 제품들이 많은데, 딱 초심자에 벗어나서 중급자 정도 초급만 돼도, 그러니까 중초급, 중간 등급의 초급만 돼도 국산 제품이 그때까지만 해도 질이 많이 낮았다. 25년, 30년 전 얘기니까. 그래서 뭐 손님이 와도 마땅한 게 권해줄 게 없고 결국은 일산 제품을 또 하게 되고 막 이래서 아빠 가만히 생각하니까, 야, 이건 좀 아니다.
좀 제품 디자인을 전문적으로 잘하고 제품 질을 올리고 그렇게 하면 이 틈 사이 시장에 있어서 충분히 한국 이 낚시용품이 발전할 가능성이 있겠다 싶더라고. 그래서 이제 아빠는 처음에 시작할 때도 서울의 전문 디자인 팀한테 맡겨가지고 이제 디자인했고, 제품도 이제 완전 국산 제품으로 해가지고 쭉 왔다고. 이제 지금까지 아빠는 거의 20몇 년을 국산 제품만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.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결국은 낚시인들한테만 뭐 국산 제품을 쓰세요, 쓰세요. 절대 안 되는 거야. 이게 만드는 사람도 책임감을 가지고 잘 만들어서 계속 경쟁력 있게 돼야 되고, 그리고 또 쓰는 사람도 어느 정도 질이 되면 이제 쓰지 말아도 쓴다고.
맞죠.
그래서 이제 지금도 아빠는 그 목표 하나로 계속 하고 있다고. 그래서 한편으로 힘들 때도 있고 뭐 좀 그런 때도 있었지만 또 뭔가 도전도 해야 되고 의미 있는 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사실은 이 낚시업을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된 거야. 진아, 이거 다 익었다. 먹어봐라 빨리.
아빠는?
아유, 아빠 익으면 또 먹으면 된다. 안 먹어보고 맛이 어떤가 얘기해봐봐.
오, 그래도 내가 딱 좋아하는 정도까지 구워주시다니.
그렇지, 딱 알맞게 익었지.
역시.
딱 알맞게 익었다.
오, 예. 먼저 먹어도 돼요?
응.
먹겠습니다. 음, 음, 어, 초장 좀 많이 찍었다. <laughs> 음,
난 초장 안 찍어도 맛있던데.
하나도 안 비려.
안 비리나. 그게 딱 알맞게 익어서 그랬다. 응.
<laughs> 맛있어요. 아빠, 나 고구마 구워 먹어도 돼요?
어, 되지.
그럼 가져.
응. 다 구워 먹자, 다. 많이 가져왔나?
가져왔는데.
바다는 나의 아빠 나의 행복 언제나 나를 반겨주는 my house. 고등어 감성돔 갈매기도 우리 집 패밀리. 눈 뜨면 바다 바다 같은 사람이 되라는 아빠의 말씀처럼 넓은 바다처럼 세상을 볼게요.
피싱 TV.